안녕하세요. 안홍입니다. 오늘은 시대적 대전환기의 한국 정치혁명의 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미 좌우 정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 세계는 유사일의 최대의 문명사적 대전환기를 맞이했고 새로운 대변화에 대응해서 각국은 기존의 좌우 정치 노선을 새롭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존의 좌우 방식으로는 새로운 위기에 대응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미국은 국가 우선주의로 전환했고 멕시코 장벽을 쌓고 보호주의를 강화하며 무역전쟁을 확대하고 있으며 유럽 각국에서는 이민족 배격주의, 극우주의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서구 좌파들은 독일의 슈뢰더나 마크롱, 코스타 같은 글로벌 시장주의 개혁을 추진하는 데 나서고 있습니다. 그 결과 프랑스의 사회당이 무너지고 독일에서는 좌우 연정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좌우 노선의 새로운 변화는 필연적인 것이고 앞으로 대부분의 국가들이 이러한 노선으로 전환하게 될 전망입니다. 그 결과 20세기 좌우 정치 시대는 21세기에는 완전히 끝나게 될 전망입니다. 왜 좌우 정치 시대가 끝나게 된 것일까요? 무엇보다 80년대 이후에 경제 환경이 전면적으로 바뀌면서 경제를 살리는 방법이나 노동자들을 살리는 방법이 모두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즉 그동안 국가시장 시대에는 각국의 경제주체들이 상이한 국가시장을 따로따로 운영하면서 살았지만 새로운 글로벌 시장 시대에는 모두가 하나의 글로벌 시장 안에서 무한 경쟁을 하며 살아가게 되었고 그 결과 각국에는 뒤처진 수많은 기업과 노동자들이 몰락하면서 경제위기, 고용위기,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지난 국가시장 시대의 국내의 수급 불균형과 분배 불균형을 조율하던 좌우의 방법론으로는 이러한 새로운 위기에 대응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미 좌파 노선부터 효용성을 잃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기본적으로 좌파 방법론은 자본가들의 전횡으로부터 노동자들을 보호하고 국내 시장에서 발생하는 분배 불균형 문제를 고세율로 재분배 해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나 80년대 이후 글로벌 시장 시대에 들어서면서 경제 환경이 바뀌었고 이러한 좌파 방법론들은 대부분 효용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먼저 노동자들의 적이 바뀌었습니다. 지난 국가시장 시대에는 각국 노동자들의 위기가 국내 자본가들의 전횡으로부터 유발되었지만 지금의 글로벌 시장 시대에는 바깥의 해외 노동자들의 공세로부터 유발되는 경우가 훨씬 많아졌습니다. 이미 각국에는 해외의 수십억 명의 초저임 노동자들과 상품의 공세가 확산되면서 수많은 노동자들이 몰락하고 저임 비정규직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의 자본가들로부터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기존의 좌파 방식으로는 이러한 상황에 더 이상 대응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좌파의 고세율 복지체제도 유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각국의 투자 자본이 전 세계를 이동해 다니게 되었고 각국의 정부들은 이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치열한 세율 인하 경쟁을 벌이면서 고세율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진 것입니다. 섣불리 다른 나라보다 세율을 더 높였다가는 투자가 대거 이탈해서 경제위기, 고용위기가 심화되고 경제적 약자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양극화가 더욱 가중될 뿐입니다.
결국 서구 좌파들부터 기존의 좌파 방법론이 효용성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새로운 노선 전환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독일의 슈뢰더 개혁, 프랑스의 마크롱 개혁이나 포르투갈의 코스타 개혁입니다. 특히 이들은 글로벌 시장 시대의 새로운 글로벌 무한경쟁과 글로벌 대공세 속에서 국내 노동자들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방법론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국내 기업과 노동자들의 경쟁력과 유연성을 높이고 기민하게 신산업 분야로 이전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좌파들은 이러한 시대적 변화의 흐름을 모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에도 해외의 수십억 초저임 노동자들의 공세가 각종 저가 상품의 수출을 통해서, 또한 저임 지역으로 국내의 투자가 이전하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온라인 노동 공세를 통해서, 나아가 이제는 소프트웨어와 AI를 통해서 글로벌 대공세가 대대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항해서 선진국의 좌파들은 새로운 노선 전환에 나서고 있지만 국내의 좌파들은 이러한 변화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시대착오적인 종북 좌파의 지배하에서 좌파들은 사회주의 노선으로 더욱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노동자들의 고통과 위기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문정부는 소득주도 성장정책과 최저임금 급등 정책을 추진했지만 노동자들의 고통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그러나 왜 그러한 결과가 나왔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욱 무한 재정 지출과 퍼주기를 확대하고 있는데 이미 그러한 방식으로는 글로벌 시장 시대에 노동자들을 구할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파의 방법론도 효용성을 잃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동안 우파는 정부의 비효율과 폐해를 줄이고 시장 기능을 회복하는 시장주의 방법론을 통해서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확대하는 경제정책을 펼쳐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러한 방법으로 경제 위기와 양극화를 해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시장 기능에 맡겨두면 글로벌 시장 기능이 각국 시장을 지배하게 되면서 다른 나라보다 경쟁력이 뒤처진 기업이나 노동자나 국가는 모두 몰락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파가 과거처럼 규제를 없애고 시장 기능에만 맡겨두면 고용 없는 성장이 이루어지거나 소수만 성장하고 다수는 몰락하는 양극화 성장만 더욱 심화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각종 신산업 정책을 펼쳐도 소수의 최고의 기업들만 성장할 뿐 나머지 다수는 더욱 몰락하고 신산업 성장으로 인한 trickle down 효과도 국내에 분산되기보다 전 세계로 분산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파의 시장주의란 국가 시장주의를 의미하던 것으로 글로벌 시장 시대는 효용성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각국의 우파도 이제는 국가 시장주의를 글로벌 시장주의로 전환해야 효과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서구의 우파들로부터 기존의 우파 방법론이 효용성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새로운 노선 전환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경제학도 2008년 경제위기로 끝났다고 선언하고 신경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서구의 우파들은 주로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이나 극우주의 노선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노선의 공통적 특징은 바깥의 글로벌 공세로부터 국내 노동자들과 경제 주체들을 지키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보수 정치권은 이러한 시대적 변화를 깨닫지 못하고 과거의 국가시장주의 노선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10년 집권기간 중 경제를 살리지 못하고 실정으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되었는지 모르고 지금도 그때의 노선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결국 20세기의 좌우정치 시대는 21세기 글로벌 시장 시대에 들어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미 세계 각국은 새로운 비슷한 상황을 맞이해서 비슷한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서구의 좌우 정치권 노선은 주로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을 중심으로 수렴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글로벌 시장의 무한 경쟁과 글로벌 대공세 속에서 국내 경제의 주체들을 살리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서 다른 나라보다 더 뛰어난 투자 경쟁력과 공급 경쟁력, 노동 경쟁력을 갖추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글로벌 시장의 무한 경쟁과 글로벌 대공세가 더욱 전면화될 수밖에 없고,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대응하는 나라들만 살아남게 될 것이며, 결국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의 전환이 일반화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정치권은 이러한 시대적 변화에 눈먼 것이 문제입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좌우 노선도 근본적인 변화가 불가피했지만 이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각국이 좌우 노선을 전면적으로 전환하고 있는지 모르고, 또 왜 서구 좌파들이 노동자들의 전국적인 시위를 무릅쓰고 새로운 변화에 앞장서고 있는지도 모르며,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장벽을 쌓고 중국과 무역전쟁을 벌이고 있는지도 모르며, 또한 왜 서구의 보수 정치권이 극우주의, 국가주의, 보호주의로 줄줄이 전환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대결만 더욱 격화시키며 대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나라의 학계와 언론계, 한국 사회 전반도 이러한 시대적 변화를 깨닫지 못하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지금도 좌우의 안경을 쓰고서 서로 모두 둘로 나뉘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구한말과 똑같습니다. 이대로 가면 국가의 대위기를 극복하지 못하고 공멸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나라의 좌우 정치권은 기존의 정책으로는 위기를 해결하지 못하게 되었음에도 도대체 반성이 없습니다. 보수는 지난 집권기간 중 경제위기가 민생위기를 해결하지 못하고 실정으로 끝났지만 이를 반성하지 않고 그 노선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한 좌파의 문정부는 새롭게 집권해서 경제정책들을 추진했지만 경제위기와 민생위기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지금도 문정부는 무한재정지출을 확대하면서 한국형 뉴딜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그 대부분이 과거에 했던 정책들로서 포장만 바꿔서 새롭게 추진하는 것이고 재정지출 규모만 더욱 키웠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동안 우리나라의 좌우 정부가 이러한 재정지출 확대 정책과 각종 혁신 정책들을 추진했지만 결과적으로 경기 침체 기조는 더욱 심화되었고 첨단 산업들까지 대부분 중국 산업들에게 추월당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 문제였는지 파악하지 않고 계속 과거의 방식을 그대로 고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도 이미 효용성을 잃은 좌우의 노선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과거의 좌우의 시각에서 벗어나서 New Thinking에 나서고 새로운 시대적 변화에 대응한 새로운 노선으로 전환해야 지금의 한국의 위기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한국 정치혁명의 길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좌우 정치 노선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우리나라 좌우가 따라야 할 새로운 모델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독일의 글로벌 시장주의 중심의 좌우 연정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독일의 좌우 정치권은 지금 새로운 시대적 변화에 대응해서 새로운 정책들을 함께 협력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좌파 3인당의 슈뢰더 총리가 기존의 좌파 정책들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새로운 하르츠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 결과 유럽의 병자로 불리던 독일은 살아났지만 지지층의 반발로 인해서 권력이 기민당에게 넘어갔습니다. 이후 새롭게 집권한 보수의 메르켈 총리는 3인당의 슈뢰더 개혁을 계속 이어받아 추진하면서 정책을 이어갔습니다. 나아가 이제는 3인당과 함께 연정해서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을 입각해서 위기에 공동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맞이한 상황은 사실 독일 등 서구 국가들과 공통적으로 똑같으며 따라서 비슷한 대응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과연 우리나라의 좌우 정치는 독일식으로 전환하고 좌우와 협력하게 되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이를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먼저 우리나라의 좌우 정치 노선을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모두 전환해야 합니다. 기존의 좌우 노선으로는 글로벌 시장주의 새로운 위기에 대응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개방경제와 수출 중심 경제이기 때문에 극우주의 노선으로는 전환할 수가 없는 만큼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전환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야 국가 위기와 민생 위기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과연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경제정책 측면에서는 글로벌 시장 시대의 5가지 새로운 경제 상황 하에서 국내 경제 주체들을 최대한 살아남도록 뒷받침하는 경제정책을 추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내의 투자 경쟁력, 공급 경쟁력, 노동 경쟁력을 다른 나라보다 더 뛰어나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경제, 교육, 노동, 복지 패러다임을 국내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신산업으로의 기민한 이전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전환하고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글로벌 인프라와 글로벌 클러스터, 글로벌 소싱 기술개발 체제와 글로벌 시장과 매칭한 신교육 체제와 재교육 체제를 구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국제정책 측면에서는 각국이 하나의 글로벌 시장 안에서 무한 생존 경쟁을 벌이고 있고 그 가운데 미중 패권 격돌이 격화되고 국가주의와 보호주의 충돌이 확산되는 상황에 대응해 신국제적 경제전략과 안보 전략을 추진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중국의 힘이 급성장하고 한반도로 지배력이 급팽창하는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국제 전략이 필요하며 나아가 다극시대에 대비한 신동맹 전략과 함께 21세기 한반도를 아시아의 국제정치 중심지와 경제협력 중심지로 바꾸기 위한 신한반도 전략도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입니다.
둘째, 우리나라에서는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의 전환을 보수가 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좌파의 3인당의 슈뢰더 수상이 노동자들의 위기가 심화된 것을 깨닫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의 전환을 선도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좌파가 시대착오적인 종북 좌파에게 지배받고 있는 만큼 슈뢰더식 개혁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국내의 보수가 먼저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전환한 뒤 국내 좌파를 서구의 신좌파와 같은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전환하도록 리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글로벌 시장 시대의 5가지 새로운 상황에서 국내 노동자들이 살아남게 하기 위해 슈뢰더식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전환하는 것이 불가피함을 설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내 좌파 노선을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으로 전환시켜야 종북 좌파들을 고립시켜 퇴출시킬 수 있고 또한 진정한 좌우 협치가 가능해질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나라의 좌우도 글로벌 시장주의 노선을 중심으로 독일식의 좌우 연정에 나서야 합니다. 왜 우리도 독일식 좌우 연정이 불가피할까요? 첫째, 지금 같은 유세일의 최대의 문명사적 대전환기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국내의 초정파적인 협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구한말 이상의 대격변기를 맞이했고 국제적 경제적 충돌이 확산되는 가운데 경제위기와 국제위기가 나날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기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좌우가 협력해서 하나의 노선으로 공동 대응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앞으로 21세기에는 대한민국을 아시아의 국제정치 중심지, 경제협력 중심지로 발전시켜야 생존이 가능한 만큼 이를 추진하기 위해서도 좌우의 중장기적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둘째, 우리나라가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경제, 국제 패러다임을 모두 새롭게 바꿔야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좌우의 정권 교체와 상관없이 새로운 정책들을 중장기적으로 일관되게 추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러지 않고 과거처럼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정책을 바꿔서는 성공하기가 불가능합니다. 셋째, 국제정책의 경우에도 지금처럼 좌우가 서로 상의한 정반대의 국제정책을 추진해서는 결코 성공할 수 없고 오히려 주변국들의 분리통치에 이용당하거나 구한말같이 국제단합을 통해서 원치 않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뿐입니다. 따라서 좌우가 협력해서 하나의 국제 노선으로 공동 대응해야 주변 강대국들이 우리나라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의 방안을 존중하게 만들 수 있으며, 나아가 강대국들이 막후 담합이나 북한의 분할론을 가지고 추진하는 것을 막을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동북아 질서와 한반도 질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넷째, 대북 정책의 경우도 좌우가 따로따로 상이한 방안을 추진하면서 좌우 정권이 바뀔 때마다 대북 정책을 바꿔서는 북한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이용만 당하고 북한의 대남 적화 전략과 통일전선 전술을 더욱 고무시켜서 국내 위기와 혼돈을 확대시킬 뿐입니다. 반대로 좌우가 하나의 노선으로 북한에 대응하면서 새로운 변화를 요구하면 북한도 이를 존중하고 따라올 수밖에 없고 나아가 북한의 대남 적화나 통일전선 전술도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이러한 좌우 연정을 위해서는 협치의 틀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국내 좌파들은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 추진했던 좌우 연정의 정신을 다시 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수도 국가의 대위기를 방치하고 좌파와 싸우는 데만 골몰하기보다 좌파를 리드하면서 국가적 협력을 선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올바른 좌우 연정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총리를 국회에서 추천하도록 하는 권력 분점 방안도 필요합니다. 결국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독일식 좌우 협력 모델이 21세기 글로벌 시장 시대의 대격변기에 대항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생존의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고 민중의 고통을 해결하며 21세기의 대한민국을 아시아의 중심 국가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